이거 제가 이제 댓글 보다가 저 김재섭, 김남국 토론 해보라는 말씀이 있으셔가지고
네.
네.
개인적인 경험 하나를 말씀드리면,
어, 어,
해본 적이 있죠?
저는 많이 있어요.
어, 어,
네.
많이 있고, 제가 좀 더 잘했습니다, 늘.
어, 어, 어.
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저도 저의 해석이니까.
네네네네.
법학도끼리의 대결이네요.
아, 그러네,
근데
네.
그러네.
왜냐면 이제 뭐 용어를 많이 틀리셔가지고 제가 중간중간 이제 지적을 해드린 게 좀 있었고, 근데 그건
아, 법률 용어를 많이 틀리나요?
이게 본인이 문체위 소속이었고 당시에 이제 뭘로 제가 김현정의 뉴스쇼로 토론했었던 거는 1대1로 토론을 했었는데 당시에 그 알고리즘 투명화법이라고 해서 김남국 의원이 그걸 발의를 하셨어요.
어, 어, 어,
네.
어, 아, 특이한 거 하셨네.
본인이 직접 발의를 하셨는데 그 관계기관 이름을 자꾸 틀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이 발의를 하신 건지 <laughs> 보좌관이 하신 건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그런 거 말고도 이제 방송에서 토론을 자주 했었고, 무엇보다도 제가 김남국 실제 방송에 있었던 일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한번 싸운 적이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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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가 언성이 좀 높아졌던 적이 있어요.
아, 어,
오.
뭐였냐면 제가 웬만하면 방송에서 화내지 않는데 거의 유일하게 거의 한 두 번 화냈어요.
이렇게 차분하신 형님이, 어,
근데 그 중에 한 번에 뭐였던 거냐면 아마 작년 초였을 겁니다.
어,
작년 초에 작년 말이었나? 아무튼 김기현 대표가 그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당시
네.
아, 맞아, 맞아.
원내대표로서 하셨던 때가 있었고, 그 민주당의 586 운동권들을 굉장히 세게 비판하셨어요.
예, 예,
당시에 제가 워딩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강하게 비판했었어요.
예.
그거 가지고 이제 토론을 하는데 김남국 의원이 방송 중에 대뜸 제가 그걸로 막 이제 뭐라고 했을 거 아닙니까?
네. 오.
실제로 민주당 뭐 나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서 586 기득권 아니냐 막 얘기를 했는데 김남국 의원이 그 자리에서 아니 기득권에 꿀 빨던, 그러니까 <laughs> 독재 정권에서 꿀 빨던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냐는 거예요, 저한테.
독재 정권에서 꿀 빨던 사람.
독재 정권에서 꿀 빨던 사람, 내가 갑자기 야마가 돌아가지고, 그러니까 야마가 아니지, 화가
어,
아니, 지금 꿀빨던을 비판하다가 야마가 나오면 어떡합니까?
나가지고, 그러네요. 그러니까 독재 정권에 꿀 빨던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, 그러면 독재 정권에서 꿀 빨던, 국민의힘 중에서 독재 정권에 꿀 빨던 사람 이름 한 명만 대보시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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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있대요.
오.
누구시냐?
어,
이름을 대시라. 아무튼 있대요.
네.
어,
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한참 싸우다가 사회자가 말렸어요. 제가 이제 막 화나니까.
제 말이 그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?
어,
아니 그래서 이름 한
제가 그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. 이렇게는.
명만 대보라 했어요.
네.
꿀 빠는 사람 누가 있냐.
어.
한 명만 대봐라. 근데 그걸 못 대더라고.
못 되시겠죠? 바로 명예훼손 고소당하실 텐데.
그래가지고 아니 그리고 없어 아무도.
예.
지금 독재 정권에 꿀 빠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, 국민의힘 중에서.
어,
그리고 지금 이렇게 모이면은 여기는 90년대생인데.
예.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그러니까 제가 87년도에
예. 그 시대에 있지도 않았습니다, 저는. 예.
네.
6.29 선언 했던 날 태어났는데 무슨 독재 정권에 꿀을 빨아요.
어,
근처에도 못 가봤는데. 아무튼 그리고 나서 제가 끝나고 나가지고 사과하시라 했더니 사과를 안 하시더라고.
야.
와. 우리 그,
예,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